안녕하세요. 한국 비버 챌린지입니다. 비버 챌린지로 배우는 소프트웨어 초등학생용 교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 장의 두 번째 비버 폭포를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자, 이런 순서대로 배울 겁니다. 비버 폭포를 주제로 프로그래밍 구조와 요소라는 영역에 대해 학습해 볼 거고요. 어, 이 프로그래밍 구조와 요소를 배우면서 여러분들은 프로그래밍, 그리고 절차적 사고, 알고리즘이라고도 부르고요. 그리고 함수의 개념에 대해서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비버 폭포 문제를 프로그램으로 해결해서 해결 절차를 단위별로 나누고, 그러니까 각 단계별로 나눈다는 뜻이에요. 프로그래밍하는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문자를 입력받고 입력받은 내용을 처리해서 출력할 수 있다. 그리고 문제 해결하는 절차를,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그 과정들을 적절한 단위로 나누고 절차마다, 이 단계마다 이름을 붙인 다음에 프로그래밍 할 수 있다로 잡겠습니다. 생각열기. 여러분 혹시 자동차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이 자동차를 어떻게 만들까? 그럼 그 자동차 만드는 과정이랑 여러분들이 겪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랑 공통점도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자동차 만드는 거 생각해 봅시다. 딱 하고 머릿속에서 막 마법처럼 자동차, 자동차를 만들어낼 순 없어요. 바퀴도 있어야 되고 뭐 모터도 있어야 되고 축도 있어야 되고, 그래 그래 모터 아니라 엔진일 수도 있죠. 또 뭐 유리창도 있어야 되고 차체라고 부르는 뭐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어쨌든 그런 걸 우리는 자동차 부품이라고 불러요. 그럼 그 부품만 모아놓으면 자동차가 되나? 아니죠. 그 부품을 이렇게 순서에 맞게 조립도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완성된 게 자동차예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요, 막 이렇게 자동차를 만드는 것처럼 한번 해결을 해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부품을 모으고 부품을 어떻게? 그래, 차례차례 조립을 하다 보면 자동차가 완성되든지 자동차가 완성되는 것처럼 문제도 뚝딱 하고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뚝딱 하고 문제도 해결이 되는 거죠. 비버 폭포 문제를 해결하면서 입력과 출력을 하기 위해서 막 순서를 막 쪼개서 이렇게 명령하는 방법을 우리 한번 오늘 공부해 볼 거예요. 도전 비버 챌린지! 비버 챌린지의 알림글 전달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비버 밀리가 산 정상에 올라가 있다. 산 정상에는 세 개의 폭포가 있고, 폭포가 이렇게 세 개 있죠. 산 아래로 흘러 강으로 합쳐진다. 자, 비버 밀리는 세 개의 폭포 중 하나에 당근이나 물고기를 흘려보낼 수 있다. 어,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에 당근 아니면 물고기를 이렇게 흘려보낸대요. 강에는 여러 개의 다리가 놓여 있는데 요게 다리인 것 같죠? 요거, 요런 것들.
그 다리에는 장난꾸러기 트롤 요정이 있어서 다리 아래 강으로 지나가는 물건을 다른 물건들로 바꿔놓는다. 이게 뭐 당근이 들어가면 물고기로 슉 하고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럼 당근이 아니고 다른 거는 예, 그냥 그대로 가겠죠. 예를 들어 위와 같이 그려져 있는 다리 아래로 당근이 지나가면 물고기로 바뀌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비버 저스틴은 강 끝에 앉아있다. 이 저스틴은 여기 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저스틴이 나무 토막을 받으려면 밀리가 어느 폭포에 어떤 것을 흘려 보내야 할까? 자, 이게 문제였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이제 문제를 풀고 나서 학습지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이 학습지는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비교하는 것, 그리고 다리에 이름을 붙이는 것, 자, 그리고 같은 종류의 다리끼리 묶어보는 것, 그리고 이 다리들을 관찰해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해 보는 것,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한번 해보고, 예, 잠깐 멈춘 다음에 그리고 하나하나 과정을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설명을 들으면서 해보도록 합시다. 컴퓨팅 사고력 키우기, 비버 폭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컴퓨터 과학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는 항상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바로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예요. 어, 요 목표 상태부터 이야기를 좀 해보면 이 목표 상태는 문제가 해결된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현재 상태는 뭐다? 예, 지금 상태인 거죠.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봅시다. 자, 여러분이 배가 막 너무 고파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목표 상태는 뭘까요? 배가 부른 상태입니다. 그렇죠? 뭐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배가 부른 상태. 자, 그럼 현재 상태는 뭘까요? 뭐 여러분들 지갑에 돈이 얼마가 있고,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뭐고, 뭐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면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정보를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이 현재 상태예요. 자, 그럼 이 비버 폭포 문제에서 현재 상태는 어, 밀리가 일 번으로, 어, 이 일 번으로 물건을 흘려보낼지, 이 번으로 물건을 흘려보낼지, 삼 번으로 물건을 흘려보낼지 하는 것이 현재 상태입니다. 자, 그럼 목표 상태 혹시 기억이 나나요? 네, 이 저스틴이 뭘 받기를 원했지? 나무 토막을 받기를 원했죠? 예, 그게 목표 상태가 됩니다. 이 비버 폭포에서 이 물건이 쭉 떠내려가는 과정은 사실 컴퓨터가 이 입력, 처리, 출력을 통해서 이 정보를 가공하는 모습과 상당히 흡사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이제 뭘 흘려보낼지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되잖아요. 네, 그것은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입력 과정에 속합니다. 그리고 뭐 당근이 물고기로 바뀌고 물고기가 나무 토막으로 바뀌고 또 나무 토막이 당근으로 바뀌고, 자, 이런 과정들은 처리 과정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스틴이 뭔가 받게 되는 거는 출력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우리 이 문제에서는 어떤 출력을 원하는 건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떠내려가는 물건들 중에 뭐 당근이 물고기로 바뀌는 것도 있고 물고기가 나무 토막으로 바뀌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자, 이제 그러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알기 편하게 이렇게 뭐 당근을 물고기로 바꾸게 하는 다리, 당근을 물고기 다리, 뭐 아니면 당물다로 한번 줄여볼까요? 당물다? 어, 좋네요. 재밌네요. 그럼 나무 토막을 물고기로 바꾸는 다리는 나물다, 뭐 이렇게 한번 줄여보세요. 줄여서 학습지에 한번 써보면 됩니다. 뭐 이미 쓴 친구도 한번 재밌게 다르게 이름을 붙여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번 폭포, 이 번 폭포, 삼 번 폭포가 처음 만나는 네, 다리는 각각 당근을 물고기 다리, 당물다, 물나다, 나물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다리입니다. 자, 그리고 뭐 이 단계는 나당, 나당다네요. 나당다. 그리고 당물다, 당물다입니다. 자, 그럼 요 이 단계까지 놓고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일 번 폭포에 만약에 제일 처음에 당근을 집어넣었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당근을 집어넣었다면 일 단계에 당근이 물고기로 바뀌고 이 단계는 나무가 당근으로 바뀌는 거니까 물고기는 그냥 되겠죠? 그래서 일 번 폭포에 당근을 집어넣었으면 물고기가 나오고, 물고기를 집어넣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물고기 집어넣었으면 일 단계는 그냥 넘어가고 이 단계는 예, 물고기가 당근으로 뭐 바뀌는 게 없으니까 그대로 물고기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당근은 물고기로, 물고기도 물고기로. 자, 삼 번 뭐 나무 토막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나무 토막, 그럼 일 단계에선 변화가 없죠? 자, 이 단계에서는 나무 토막이 당근으로 바뀌니까 당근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일 번 폭포에서는 예, 당근을 집어넣으면 물고기로 나오고, 또 물고기를 집어넣어도 물고기로 나오고, 마지막으로 나무를 집어넣으면 당근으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 번과 삼 번에도 각각 뭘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연습해 봅시다. 자, 요거는 <clears throat> 왜 지금 연습을 해보냐면 나중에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까지 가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지금 미리 한번 연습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폭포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지나면서 만나는 다리들은 이런 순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리를 지날 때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예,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일 번 폭포는 뭐 당근을 물고기 다리니까 뭐다? 예, 당물, 예, 당물다. 당물다는 당근이 물고기로 변합니다. 그럼 당근을 넣으면 물고기가 되고, 물고기를 넣으면 뭐 전혀 상관없으니까 물고기가 되고, 나무 토막을 넣으면 나무 토막이 나오는 그런 다리라고 볼 수 있죠. 당근이 물고기로 바뀌는 다리니까 당근을 입력하면 물고기로 바뀝니다. 이렇게 물고기나 이 나무 토막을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근데 이 처리에서는 당근밖에 처리를 못하기 때문에 물고기나 나무 토막이 예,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이 음료수가 나오는 자판기가 있다고 쳐봐요. 우리 뭐 선생님은 콜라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천 원을 넣으면 콜라가 나오는 자판기가 있어요.
자, 만약에 천 원이 아니라 어, 미국 돈 일 달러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대로 그냥 일 달러가 나오죠. 그런 거예요. 아니면 뭐 물물 교환 한번 해보겠다고 뭐 또 다른 친구들이 좋아하는 사이다 뭐 이런 걸 한번 넣으면 근데 그대로 사이다가 나오겠죠? 예, 사이다가 콜라로 바뀌지 않는 것처럼. 자, 그렇게 사전에 예, 정의된 약속만 이렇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일 번 폭포 과정을 한번 보면, 자, 처음에 당근을 보내면 예, 당근을 물고기 다리에서 당근이 물고기로 한번 바뀌고, 물고기를 당근 다리에서 다시 물고기가 당근으로 바뀌어서 당근은 당근으로 내려, 나, <clears throat> 당근은 당근으로 내려옵니다. 자, 그리고 물고기를 보내면 예, 물고기를 당근 다리로 바뀌는, 물당다, 물고기가 당근으로 바뀌는 다리에서 당근으로 바뀔 거고요. 그래서 삼 번, 삼 번으로 이제 나무를 집어넣어 보면 나무가 당근 다리로 바뀌는, 바뀌었다가 다시 당근이 나무 다리로 바뀌어서 나무 토막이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스틴이 뭘 원한다고 했죠? 예, 저스틴이 나무 토막 받는 걸 원한다고 했으니까 야, 요 밀리가 보내는 물건은 나무 토막이어야겠죠. 일 번 폭포에 나무 토막이면 저스틴은 나무 토막을 받습니다. 이 번 폭포도 한번 봅시다. 이 번 폭포. 자, 밀리가 이 번 폭포에 당근을 집어넣으면 당근 물고기 다리, 물고기 당근 다리에서 다시 당근으로 바뀝니다. 그쵸? 자, 그리고 밀리가 물고기를 보내면 물고기 나무 다리, 그리고 나무 당근 다리, 다시 당근 나무 다리에서 예, 나무가 나옵니다. 오, 좋네요. 자, 그리고 또 여기 밀리가 나무를 보내면 나무 당근 다리, 당근 나무 다리에서 나무로 옵니다. 그래서 이 번 폭포에서는 이 저스틴, 저스틴이 나무 토막을 받기 위해서는 물고기나 나무 토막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생각보다 나무 토막을 집어넣는 가지수가 굉장히 많죠. 어, 그래서 요게 이 문제의 상당히 재밌는 점 중에 하나예요. 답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문제는 객관식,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를 찍는 거니까 자, 그것들 중에 하나를 찾는 것이 목표겠습니다. 자, 삼 번 폭포 한번 볼게요. 삼 번 폭포. 삼 번 폭포는 다 당근이네요. 왜 이럴까 한번 봅시다. 당근 넣으면 당근 물고기, 물고기 당근 다리에서 당근이 나오고, 그리고 물고기를 넣어 물고기 당근 다리에서 당근이 나오고, 이게 나무 물고기, 물고기 당근 다리에서 나무 토막을 넣어도 당근이 나옵니다. 아하, 삼 번 폭포에는 뭘 집어넣어도 다 당근밖에 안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비버 문제의 목표 상태는 뭐였죠? 예, 저스틴이 나무 토막을 받는 경우를 말해보라는 거였죠. 그래서 나무 토막을 만-, 받는 경우는 아까 일 번 폭포에서 제일 처음에 나무 토막을 넣는 경우 하나가 있었고, 이 번 폭포에서 물고기 또는 나무 토막을 넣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같은 효과를 지니는 다리를 이렇게 색깔로 한번 묶어봤는데요. 이게 뭔가 보이지 않나요? 예, 한번 보면 자, 요 일 번 폭포가 사실 이 번 폭포랑 똑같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일 번 폭포의 결과물이 뭐뭐뭐였죠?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해 봅시다. 자, 일 번 폭포에 당근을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고, 물고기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고, 나무 토막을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정, 이런 것들로 정리할 수가 있잖아요. 자, 이 번 폭포도 사실 똑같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 번 폭포에 당근을 집어넣으면 일 단계는 없잖아요. 근데 요 나머지 단계는 일 번 폭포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 번 폭포에 당근을 집어넣는 건 일 번 폭포에 당근 집어넣는 것과 사실 결과가 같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네, 그러면 이 번 폭포에 물고기를 집어넣으면 요거는 나무로 바뀌니까 이 번 폭포에 물고기 집어넣는 거는 나무로, 나무로 바뀌어서 집어넣는 거랑 똑같고, 역시 이 번 폭포에 나무 집어먹, 집어넣는 거는 일 번 폭포에 나무 집어넣는 것과 똑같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류를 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다리를 이렇게 일일이 프로그래밍 하지 않고 이렇게 어느 정도 <laughs> 절차를 놔두고 한번 재활용해 보면 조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이걸 이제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이렇게 아까 폭포처럼 너무 길면 한눈에 오지 않아요. 물론 우리 이 영상을 본 학생들은 너무 똑똑하니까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바뀌는 거냐 한눈에 탁 보고 할 수 있는데, 만약 이게 막 한 열 개, 스무 개씩 이렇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복잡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떠내려 보내는 물건을 미리 입력을 받아서 어떤 모양이 나올지 한 번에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프로그램을 먼저 한번 봅시다. 자, 어떤 물건을 넣었나요? 라고 묻고 기다리기를 하면 이렇게 뭐 물건을 대답으로 정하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당근 이러면 이제 물건이 당근으로 변하는 거고, 물고기 그러면 물건이 물고기로 바뀌고 뭐 그런 거죠. 자, 근데 만약 물건 값이 당근이면 당근 모양으로 바꾸고, 뭐 물건 값이 물고기면 물고기 모양으로 바꾸고, 물건 값이 나무였으면 나무 모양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 물건값 입력한 거를 일 초 동안 말하는 거네요. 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당근이라고 치면 당근이 되고, 물고기라고 치면 물고기가 되고, 나무라고 치면 나무가 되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자, 먼저 이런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요거는 최초에 여러분들이 뭘 입력할지 나타내는 코드입니다. 자, 프로그램이 좀 기니까 요거를 이제 함수 블록으로 한번 나타내 볼 건데요. 자, 물건 입력받기라고 이름 붙이고 한 개의 블록으로 바꿀 거예요, 지금부터.
자, 엔트리 기능 중에 함수 카테고리에서 함수 만들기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럼 함수 정의하기라는 블럭이 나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그럼 요 함수 정의하기 블럭에서 여기를 누르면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름을 물건 입력받기라고 바꿔주세요. 자, 물건 입력받기라고 바꾸면 이제 요 밑에 요렇게 여러분들이 아까 만든 코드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물건 입력받기라는 블럭을 실행하면, 지금 요, 요것도 블럭이잖아. 요거를 실행하면 여기 있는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대충 한 여섯 덩어리 정도의 일이 한 번에 뿅 하고 시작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확인 버튼을 눌러서 절차에 이름 붙이는 과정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물건 입력받기라는 함수 블록을 만들어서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원래 프로그램은 이제 시작하기 뭐 이렇게 쭉쭉쭉쭉 가는데 이제 이름을 붙여서 요거를 딱 묶어서 물건 입력받기로 바꿔준다면 이렇게 한 개의 블록으로 깔끔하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긴 블록을 자, 이렇게 짧게 하나의 블록으로 만들어 놓으면 일단 뭐가 좋을까? 그쵸? 막 너무 길었던 게 하나로 바뀌니까 일단 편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게 하나 있는데, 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를 바꾸기가 좋아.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다가 입력받을 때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그 코드를 전부 다 볼 필요 없이 그 아까 함수 거기 했던 거 거기로 들어가서 아, 이 안에 있는 요 블럭이 잘못됐어요 하고 그것만 고쳐주면 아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복되는 부분을 이 덩어리로 묶고, 여기서 말하는 이 반복되는 부분은 이 다리들을 말합니다. 자, 이런 다리들을 묶어서 자, 이름을 한번 붙이고, 그리고 그 뭐 아까 우리 나무가 당근으로 바뀌는 다리, 뭐 당근이 뭐 나무 토막으로 바뀌는 다리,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이름을 붙여서 만든 다음에 한번 비버 폭포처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폭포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아까 그 그림을. 물론 그 그림이 더 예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선생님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자, 요렇게 말로 적어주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폭포 일 번, 이 번, 삼 번 폭포 세 개가 있었죠. 예, 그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예, 내려보낼 물건을 묶기, 우리 아까 만든 그 블럭이죠. 자, 그리고 당근이면 물고기로, 물고기면 뭐 당근으로 뭐 이런 블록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쌓아서 만들 건데, 함수 정의하기 요거 하나하나 하나를 지금 다 함수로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내려보낼 물건 묶기 요거는 함수로 한번 만들어 봤죠.
자, 이렇게 간답니다. 일 번 폭포면 당근, 물고기, 나무, 당근, 당근, 나무, 물고기, 당근. 이 번 폭포면 물고기, 나무, 당근, 물고기, 나무, 당근, 당근, 나무. 삼 번이면 나무, 물고기, 당근, 물고기, 당근, 나무, 물고기, 당근. 뭐 선생님 근데 이거 함수 너무 많이 만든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만드는 건 네 개밖에 없습니다. 요 당근, 물고기 바꾸는 거 하나를 만들어 놓으면 또 재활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리고 나무 당근으로 바꾸는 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래서 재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봅시다. 함수 정의하기, 폭포 번호 입력받기, 우리 몇 번째 폭포로 흘려보낼지 제일 처음에 먼저 물어야겠죠? 예, 그거는 폭포 번호는 뭐 일, 이, 삼 하는 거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건 입력받기, 이거는 우리 아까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봤었죠. 그래서 당근이라고 하면 당근 모양으로 바뀌고, 물고기 하면 물고기 모양으로 바뀌고, 나무 하면 나무 모양으로 바뀌는 예, 그 블럭입니다. 자, 그리고 당근이면 물고기로 바꾸기 블럭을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다리 통과 중 뭐 요런 거는 우리 그냥 프로그램의 재미를 위해서 넣은 것이고, 요 부분이 핵심이겠죠. 물건값이 당근이면 물건을 물고기로 정합니다. 그러니까 당근이면 물고기로 정하기, 요게 당근이면 물고기로 바꾸기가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됐나요? 다시, 자, 물건값이 당근이면 물건값에 있는 값을 그냥 물고기로 무조건 바꿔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물건값이 나무면 어떨까요? 왜 뭐 물고기가 나무면 지금 이 안에 있는 거는 작동하지 않겠죠? 그래서 물건은 뭐 나무가 되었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해가 됐죠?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요게 핵심입니다. 이 안에 만일 물건이 당근이라면 물고기. 오, 우리 굉장히 우수한 학생들이라면 벌써 눈치를 챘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물고기를 당근으로 바꾸는 건 어떻게 하면 돼요? 맞아요. 물건값이 물고기면 당근으로 바꾸기. 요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물고기, 당근, 당근, 물고기 이런 것들을 한번 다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한번 완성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완성을 한 다음에 폭포별로 값을 입력해보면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꼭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이렇습니다. 자, 당근을 넣었을 때 당근이 나오는지, 물고기를 넣었을 때 당근이 나오는지, 그리고 나무 토막을 넣었을 때 나무 토막이 나오는지, 이번 폭포에서는 당근을 넣었을 때 당근이 나오는지, 뭐 물고기를 넣었을 때 나무가 나오는지, 또 나무를 넣었을 땐 나무가 또 나오는지, 삼 번 폭포에서는 당근을 넣었을 때 당근이 나오는지, 또 물고기를 넣었을 때 당근이 나오는지, 마지막으로 나무 토막을 넣었을 때 당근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만든 프로그램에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비버 폭포 문제를 잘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번 학습을 하면서 이 유튜브 영상만 보지 말고 꼭 한번 프로그램도 만들어 보세요. 자, 프로그램 만드는 게 어려운 학생을 위해서 선생님이 더보기에다가 이제 이 엔트리 프로그램 주소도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그 주소로 들어가서 예, 프로그램도 한번 꼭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평가 항목들을 읽고 예, 스스로 체크도 해보세요. 자, 이것으로 비버 챌린지로 배우는 소프트웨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